네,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 주께서 다른 70명도 세우시고 예수께서 친히 가려고 하신 각 마을과 장소에 둘씩 짝지어 먼저 보내셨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구나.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께 추수할 밭으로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청하라. 이제 가라. 내가 너희를 보내는 것이 마치 양들을 이리 떼에게로 보내는 것 같구나. 지갑도 가방도 신발도 가져가지 말고 가는 길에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말라. 어느 집에라도 들어가면 먼저 이 집에 평화가 있기를 빕니다 하고 말하라. 그곳에 평화의 사람이 있으면 내 평화가 그 사람에게 머물 것이요, 만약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다. 그 집에 머물면서 그들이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은 자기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이 집 저 집 옮겨 다니지 말라. 어느 마을에 들어가서 너희를 받아들이면 너희 앞에 차려진 음식을 먹으라. 그리고 그곳에 사는 병자들을 고쳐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말하라. 그러나 어떤 마을에 들어가든지 사람들이 너희를 환영하지 않으면 거리로 나가 이렇게 말하라. 우리 밭에 붙은 너희 마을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고 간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날에 소돔이 그 마을보다 견디기 더 쉬울 것이다. 고라신아, 네게 화가 있을 것이다. 벳새다야, 네게 화가 있을 것이다. 너희에게 베푼 기적들이 두로와 시돈에서 나타났다면 그들은 벌써 오래전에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앉아 회개했을 것이다. 그러나 심판날이 되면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더 쉬울 것이다. 그리고 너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높아지겠느냐? 아니다. 너는 저음부에까지 내려갈 것이다. 너희 말을 듣는 사람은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배척하는 사람은 나를 배척하는 것이다. 또 나를 배척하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그분을 배척하는 것이다. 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엄청나게 힘든 일입니다. 왜냐면요, 사람들 안에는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자 하는 마음들이 있어서 복음을 전하기가 참으로 힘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제가 묵상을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참 복음을 어쨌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가 전해야 하는 게 이 복음의 메시지인데, 그렇다면 어떻게 전해야 되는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으로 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런 삶을 살게 해주는 정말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내 삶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을 살게 해주는 원동력이 예배에 있음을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주일이죠. 네, 주일 예배에 꼭 참여하셔서 예배를 통해 주시는 그 은혜로 정말 우리가 복음을 나타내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어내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으로 나왔으니 우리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삶이 이 말씀 앞에 엎드려 정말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의 능력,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어내는 삶으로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도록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주일 예배를 통해 주시는 새로운 힘과 능력으로 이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